자, 이제 하자.
꼭 택시한다 방해하지 마.
내가 언제 방해했어? 응? 나도 미술 잘하거든.
엄마는 일도 안, 안 가봤잖아.
아니야, 나 색칠 잘하고 있어. 네.
어, 꼭! 택시!
야, 해바라기가 무슨 검정색이니?
해봐야 건졌잖아.
야, 너 무슨 해바라기가 참 기가 막히고 어이가 없네, 진짜.
엄마는 이상하게 했네.
야, 이게
토마, 토마토랑 같이 넣어야지.
고기밖에 없었어.
참.
참.
나 얘 택시한 거 엄마는 아재
음, 무슨 위에야, 그게. 청바지야.
선반은 바뀐 게 있거든.
바지 색칠한다고 해야지.
바지 택시야.
위에가 아니라. 음, 정말.
왜 정말 한숨 쉰 거야?
나 한숨, <laughs> 나 한숨 쉬었다고.
거짓말하지 마. 아까 한숨 쉬었거든. 다 바꿔라.
아니야.